한라산 깊은 숲속 반짝이는 갑옷을 입은 멋쟁이 두점박이 사슴벌레. 점박이와 그의 곁을 지키는 깜찍한 애벌레 깜찍이가 살고 있었어요. 점박이와 깜찍이는 숲속을 누비며 숨바꼭질, 수액 나눠먹기 등 매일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어느 날 쿵쾅거리는 소리와 함께 나무들이 쓰러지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점박이와 깜찍이는 깜짝 놀랐죠. 무서워진 두 친구는 숲의 현자 올빼미 푸르미를 찾아갔어요. 푸르미는 사람들이 숲을 파괴하고 있다며 안타까워했어요. 점박이와 깜찍이는 숲을 지키기로 결심하고 푸르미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푸르미는 사람들에게 숲의 소중함을 알려야 한다고 했어요. 점박이와 깜찍이는 숲속 친구들을 찾아 나섰어요. 먼저 나무타기의 명수 다람쥐 덜렁이를 찾아갔어요. 덜렁이는 점박이와 깜찍이 얘기를 듣고 사람들에게 숲 파괴 부당함을 알리려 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덜렁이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다음으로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는 반딧불이 반짝이를 찾아갔어요. 깜찍이는 반짝이에게 숲의 아름다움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것을 부탁했어요. 반짝이는 아름다운 빛으로 사람들을 숲으로 이끌었고 사람들은 숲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숲의 소중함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숲을 진정으로 보호하려면 숲에 대한 더 많은 이해가 필요했어요. 점박이와 깜찍이는 용기를 내어 사람들 앞에 직접 나섰어요. 점박이는 멋진 뿔로, 깜찍이는 귀여운 몸짓으로 숲의 소중함을 호소했어요. 숲이 주는 혜택과 숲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진심으로 이야기했죠. 점박이와 깜찍이의 진심에 감동한 사람들은 숲 파괴를 멈추고 숲을 보호하기 시작했어요. 나무를 심고 쓰레기를 줍고 숲을 가꾸는 데 힘을 모으게 되었어요. 시간이 흘러 숲은 다시 예전의 아름다운 모습을 되찾았고 점박이와 깜찍이는 숲속 친구들과 행복하게 살았어요. 점박이와 깜찍이는 숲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어요. 작은 영웅들의 용기와 노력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숲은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존재예요. 우리 모두 숲을 사랑하고 보호하며 살아가도록 해요.